국내 이제 열 대면 일곱 대 또는 여덟 대, 뭐 이 거의 아홉 대도 이럴 수가 있지. 뭐 이 개돼지들 이런 거 봐라 이거 이씨. 어? 돈 주면 안 돼. 그러니까 끝나고 줘 이씨. 영업사원 믿지 말고 이씨. 어? 왜 영업사원이 맡기면 거기서 차 쫓아가냐? 영업사원을 믿을 수가 있어? 그 사람은 내가 차 샀으니까. 어? 그럼 나는 못 믿겠고. 야, 달리 개돼지냐 이씨. 어? 똑, 어, 똑바로 해야지. 일 맡긴데도 고향 따지고 씨발 무슨 고향 따지고 민주당 뭐 어, 우리 형님 뭐 호남 이러면 안 돼. 어? 항상 이게 계파 따지지 않고 하는 내비 형님이 훌륭한 사람이지. 계파 뭐 이런 따지면 안 돼. 일할 때는 그냥 그 새끼 얼굴 보고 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 성격 보고 하는 것도 아니고 이 사람 일만 잘하면 거기다 맡기는 거야. 일만 잘하면. 일만 잘해야 돼. 일만 다 필요 없어. 얼굴 표정 뭐 말투 다 필요 없다. 어? 말 이쁘게 할 거 생각하면 야, 성우랑 성우한테 맡겨. 성우한테 이 새끼들아. 어? 성우한테 맡기면 되겠네. 성우한테. 어? 나는 동생 이름이 성우인데 이씨. 성우한테 맡겨 이 새끼들아. 또라이 새끼들. 일 잘하는 사람한테 맡겨야지. 무슨 얼굴 보고 착해 보인다고 거기다 일 맡기냐? 야 무슨 뭐 어? 박원순 뽑냐 이 새끼들. 서울시장 뽑아 박원순? 어? 얼굴 면상 보고 씨발 그런 거 아니야 이 새끼들아. 일할 때는 항상 일 잘하는 놈한테 일 맡기는 거야. 물론 나는 잘생겼지. 그러니까 나는 좋지 뭐. 손님은 뭐 일타 일타 쌍피로 어, 나한테 일 맡기는 거지. 자, 오늘은 하이패스 어, 작업해 보겠습니다. 오늘 막 내비 형님 바쁘다 오늘. 어? 오늘 백만 원 같이 뭐 아침에 찍고 또 찍고 이십만 원 찍고 오늘 이제 이십 더 찍으면 백오십이야 이제. 어? 야, 씨, 대단하지 않냐 내비 형님? 훌- 내비 형님 훌륭한 사람이지. 어? 위인전 나도 위인전에 씨. 위인전에 나올까 위인전에 어? 위인전에 나와야지. 이순신 형 다음으로 훌륭한 사람이 내비 형님 아니냐. 어. 일하자.